지역특화 온라인 교육 랜 선생님으로 삼척시 해변의 조개를 엮어서 라탄 조개 모빌 만들기를 함께할 강사 조연화입니다. 삼척시 맹방 해수욕장은 아름다운 해변이 십리가 펼쳐져 있다고 해서 맹방 명사십리라고 불리우고요. 이곳에서 주운 조개를 엮어서 모빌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꾸러미 재료를 소개해 드릴게요. 꾸러미에는요, 라탄, 조개와 자개, 그리고 낚싯줄, 전구가 들어가 있습니다. 개인 준비물에는요, 원예 가위, 분무기, 이 리터 생수통이 필요합니다. 라탄은 등나무 줄기이며 미리 물에 불려주어야 유연하게 휘어집니다. 라탄을 미리 십 분 정도 물에 불려주세요. 먼저 재단된 라탄을 엮어주도록 할게요. 재단된 라탄은 끝부분을 모두 이렇게 키를 맞춰주시고요. 끝과 끝을 맞춰서 이렇게 반으로 접어주세요. 자, 이렇게 하면 중심선을 미리 잡는 역할을 하거든요. 그리고 동그랗게 말린 라탄을 풀어서, 풀어주세요. 동그랗게 말린 라탄은 풀어서 이렇게 반을 접어주세요. 미리 접어두었던 재단된 라탄 두 줄을 가지고 와서 동그랗게 말았던 라탄의 접힌 부분에 이렇게 넣어주세요. 그리고 이것을 이렇게 한번 꼬아주세요. 꼬고 오른쪽에 있는 라탄 윗부분을 꼬고 이 사이에 접어서 내려주는 겁니다. 그리고 라탄, 재단된 라탄 한 줄을 더 옆에다가 덧대어주고 또 꼬아서 이 꼰 사이로 접어서 또 내려주도록 할게요. 자, 반복해서 열다섯 줄을 해주시면 됩니다. 꼬아서 그 사이에 접어서 내려주세요.
또 라탄을 넣어서 꼬아서 꼬은 사이에 라탄을 접어서 내려주세요. 자, 하실 때 밑에 두 줄이 반드시 이렇게 두 줄씩 내려와야 됩니다. 두 줄로 된 줄이 열네 줄이 만들어지거든요. 그러면 제일 오른쪽 아래쪽에 있는 한 줄과 제일 왼쪽 위에 있는 줄을 이렇게 당겨서 만나게 해줄 거예요. 자, 그러면 자, 위에 줄을 이렇게 당겨 와서 자, 아래줄에 있는 걸 만나게 해서 두 줄이 되게끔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걸 한번 윗줄을 아래쪽으로 가게끔 한번 꼬아서 그 다음 줄로 넘어올게요. 그러면 아랫줄에 있는 줄은 약간만 남기고 자를게요. 너무 짧게 자르면 풀어지기 때문에 한 일 센티미터 정도의, 일 센티미터 정도의 길이를 두고 잘라주세요. 그리고 위에 있는 줄은 위로, 그 다음엔 아래로 넘겨줍니다. 그리고 반-, 계속 반복하여 위, 아래, 위, 아래 반복해서 엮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바닥에 밀착해서 두 줄이 계속 짝이 되어서 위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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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아래 되도록 엮어주세요. 아래, 위, 아래, 위. 네 줄만 바닥에 밀착되게 하여 엮어주세요. 자, 위아래로 계속 반복하여 엮어줄 건데요. 자, 이렇게 엮으실 때 그 앞줄에, 앞줄에 엮은 줄이랑 어긋나게끔 엮어주셔야 합니다. 자, 여기서 주의해야 되실 부분은 끈을 잡아당기면서 엮으시면 라탄이 안쪽으로 모아지게 됩니다. 그럼 모양이 안 예뻐지겠죠? 그래서 최대한 그냥 안쪽으로 밀면서 엮어주세요. 자, 라탄 한 줄이 끝나면 다음 줄을 이어서 엮어주셔야 됩니다. 동그랗게 말린 라탄을 다시 풀어주시고요.
이전에 엮었던 라탄은 여기 줄 뒤에서 끝내주세요. 혹시 뒤쪽에서 마무리가 안 된다 싶으면 잘라서 뒤에서 마무리해 주시면 됩니다. 새로운 줄을 푸셔서 새로운 줄은 라탄 뒤에서 마무리된 라탄의 뒤쪽에 걸쳐 주시고요. 다시 시작해 주시면 됩니다. 자, 하실 때 안에 동그란 구멍은 지름이 사 점 오에서 오 센티미터 정도 되게끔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바닥에 평평하게 두고 네 줄을 엮었어요. 그러면 제가 생수병을 준비해 달라고 말씀을 드렸거든요. 자, 생수병을 가지고 와서 여기 위에다 대고 모양을 잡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전에 라탄은 안쪽으로 살짝 휘어주세요. 자, 이걸 휘실 때 혹시 부러질 게 염려가 되시면 물을 뿌리면서 라탄이 마르지 않도록 수시로 스프레이를 뿌려서 진행해 주세요. 자, 어느 정도 접혔으면 생수통 위에 올려놓고 엮어보도록 할게요. 똑같은 작업으로 위, 아래, 위, 아래 계속 엮어주시면 됩니다. 자, 생수통을 이렇게 감싸면서 만들어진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반복해서 위, 아래, 위, 아래 엮어주시고 이것도 아까와 마찬가지로 밑에서 뒤에서 마무리를 해주시고 새로운 줄을 마무리된 뒤쪽에 꽂아서 이렇게 걸치게 한 뒤 다시 엮어주세요. 자, 라탄은 살짝씩 눌러주면서 모양을 만들어주세요. 그럴 때 생수병에 너무 밀착해서 만들지 마시고요. 살짝만, 모양만 잡힐 정도만 눌러주세요. 길이를 한번 재볼게요. 길이가 십 센티미터 정도 되면 마무리를 해주시면 됩니다.
물을 한번 뿌려주세요. 접을 때 부러질 수 있거든요. 촉촉하게 물을 뿌려주시고요. 마무리 시작 지점은 아무 곳에서나 하셔도 돼요. 자, 오른쪽으로 접어서 앞, 뒤로 보내줄게요. 다시 오른쪽으로 접어서 앞으로, 뒤로. 뒤에서 넣-, 뒤로 넣을 때는 확실하게 뒤쪽으로 넘겨주세요. 다시 앞, 뒤, 앞, 뒤. 반복해서 모두 다 오른쪽으로 접어서 앞, 뒤로 넘겨주세요. 두 줄이 남았을 때는 오른쪽 서 있는 줄을 앞으로, 그 다음 뒤로 보내주시고요. 그 다음은 처음에 접었던 줄을 살짝 꺼내서 서 있는 줄을 앞으로, 앞에서 뒤로 넣어주시면 됩니다. 자, 넣고 이걸 최대한 밑에 쪽으로 눌러주세요. 그러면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안쪽에 있는 라탄은 잘라줄 건데요. 이 센티미터 정도 남겨두고 잘라주세요. 너무 짧게 자르면 바깥쪽으로 빠지기 때문에 이 센티미터 정도 여유를 두고 잘라주세요. 라탄 전등갓은 완성이 되었습니다. 자, 보내드린 낚싯줄에 조개와 자개를 엮어줄 거예요. 엮는 건 자, 자개는 이렇게 위와 아래에 구멍이 이렇게 뚫려 있거든요. 그곳에 낚싯줄을 넣는데 윗부분에는 이십 센티미터 정도 여유를 두고 엮어주세요. 그냥 두 번 정도 묶어줄게요. 자, 길이를 맞춰서 자, 넣어줄 건데요. 그래서 이렇게 전구를 넣어서 줄을 잡아당겨 주시면 예쁘게 완성이 됩니다.